Search my heart, examine every motive, try my thoughts and lead me in your ways. Wash my sin, forgive me when I falter. Make my life a vessel cleansed by grace. Purify my heart, that I offer praise that honors you. Sanctify my will, that I glorify your name. Occupy my all, that I worship you with every part. As I come before your presence, holy God, purify my heart.
시작. 그러나 뱀이 자기의 간교함으로 이브를 속인 것 같이 어떤 방식으로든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서 떠나 부패될까 내가 두려워하노라. 아멘.
지난 시간에 그리스도의 신부에 대한 다음 섹션을 시작하면서 소개를 마쳤습니다. 골로새서 1장 18절을 살펴보았어요. 이 구절은 교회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으로 묘사했어요. 그럼 다음 에베소서에서 교회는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모실 건물과 같다고 가르쳤어요. 또한 교회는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모신 신부와 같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신부의 순결에 대해 계속 공부해 볼 거예요. 교회가 순결함을 잃어버리는 것이 가능한가?
대답이 무엇입니까? 네, 네. 교회의 본질과 교회를 향한 사도들의 소망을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가장 큰 두려움은 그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땡땡에서 떠나 땡땡 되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 목사님 전에 읽었어요.
네.
목사님 대답이 무엇입니까?
단순함에서 떠나 부패되는 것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단순함에서 떠나 부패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들은 교회가 타락할까 두려워했고 이런 교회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들은 계시를 통해 교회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 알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이러한 두려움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교회가 신앙을 떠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교회가 거짓 교회에 굴복하고 타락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탄은 이브를 몇 것과 같은 방법을 사용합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3절. 속인. 네, 맞아요. 속인 것과 사탄은 교회를 유혹하여 부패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는 우리의 고발자입니다. 그는 우리를 유혹하여 아버지께 우리를 고발하려고 합니다. 그의 반면에 두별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의 종말을 드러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0절 말씀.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이르기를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힘과 왕국과 그분의 그리스도의 권능이 임하였더라. 이는 우리 형제들을 고소하던 자가 아래로 쫓겨났기 때문이니 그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밤낮 고소하던 자라. 창세기 3장 1절에 right? Yeah. 의하면 참으로 기록된 사탄의 말은 땡땡으로 하나님께서 땡땡냐입니다.
창세기 3장 1절 말씀. 이제 뱀은 주 하나님께서 만드신 들의 어떤 짐승보다 더 간교하더라. 그가 여자에게 이르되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너희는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더라.
대답이 무엇입니까?
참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더냐?
네. 네, 맞아요.
하시더냐?
하시더냐. 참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더냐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설득하는 것으로 모든 속임수를 시작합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설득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심각한 문제에 처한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마귀와 세상의 거짓말을 거부해야 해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신뢰해야 해요.
아멘.
우리는 살기를 기록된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아멘.
네.
Satan's foremost attack is to create doubt in God's word. 사탄의 가장 첫 공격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Satan uses his what to sow seeds of corruption in a church. 사탄은 교회 안에 부패의 씨앗을 뿌리기 위해 자신의 몇들을 사용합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15절 말씀.
고린도후서 11장 15절 말씀. 그러므로 그의 사역자들 또한 의의 사역자들로 가장한다 하여도 그것은 결코 큰 일이 아니니 그들의 끝은 그들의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사탄은 빛의 천사로 나타냅니다. 그는 자신을 선한 존재로 보이게 하여 속이는 것을 즐깁니다. 실제로 그는 사약합니다. 사탄의 종들도 의로운 것처럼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거짓말로 성경을 왜곡하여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려고 합니다. 에베소서 이 구절을 목사님이 사용하세요. 13절부터 15절까지. 이것은 우리가 이제부터 더 이상 아들이 되지 아니하여 사람들의 속임수와 속이려고 몰래 숨이 기다리는 자들이 사용하는 교활한 술수로 말미암아 온갖 교리의 바람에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지 아니하고. 이 구절들에 우리가 누구예요? 교회입니다. 교회 사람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의하면 에베소서 있는 교회는 12개 교회에 무엇을 바랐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조금 있나니 이는 네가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기 때문이라.
아멘.
처음 사랑.
처음 사랑. 처음 사랑. 아기사 2장에 펴주세요. 아가사. I said 아기사. <laughs> 2절부터 5절까지 네, 읽어주세요.
몇 장.
2장 1절부터 5절까지요. 5절까지 읽겠습니다. 나는 샤론의 장미요 골짜기들의 백합이로다. 가시나무들 가운데 있는 백합같이 그렇게 내 사랑은 딸들 가운데 있도다. 숲의 나무들 가운데 있는 사과나무같이 그렇게 나의 사랑하는 이는 아들들 가운데 계시도다. 내가 그분의 그늘 아래 앉아 크게 기뻐하였고 그분의 열매는 내 입맛에 달았도다. 그분께서 나를 잔치집으로 데려가셨으며 내 위에서 나부끼는 그분의 깃발은 사랑이었노라. 포도음료 병들로 나를 머물게 하시고 사과로 나를 위로하소서. 이는 내가 사랑으로 인해 병이 낫기 때문이이다.
아멘.
네.
여기서 우리는 사랑의 강연한 간증이 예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서는 첫 사랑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사랑은 즐겁고 설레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느껴지는 사랑은 큰 기쁨으로 묘사됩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의 교회와 비교하기 위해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교회는 선한 일을 하느라 바쁩니다. 그들은 수고하고 인내합니다. 그들은 악을 멸시하고 선을 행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먼저 오는 사람들을 시험합니다. 그들은 구주이신 신랑을 위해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사랑의 감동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첫사랑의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을 향한 사랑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습관이 되어 버렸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식으로 묘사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구주를 향한 사랑 때문에 전도지를 나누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려고 노력하나요? 아니면 단순히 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이런 일을 하나요? 이 두 가지 유형의 봉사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에 빠졌을 때 사람들은 우리의 태도에서 이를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노래에서 <laughs> 아니요. What is it's not right here either. <laughs> What is it? Oh. Anyways, 솔로몬의 노래에 나오는 것과 같은 기쁨으로 사랑을 쏟아 부어 봉사의 일을 한다면 잃어버린 사람들로부터 더 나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는 어디에 서서 두드리고 있는 신랑을 다려놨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To the door and knock. If any man hear my voice and will open the door, I will come in to him and will sup with him and he with me.
문 맞아요. 문에 서서 두드리고 있는 신랑을 다려놨습니다. 이 관계를 아가서 5장 2절부터 6절까지. You can just read 2 to 6.
내가 잘지라도 내 마음은 깨어있도다. 그것은 문을 두드리시는 나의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니 이르시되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더럽혀지지 아니한 자야, 내게 문을 열어다오. 이는 내 머리에 이슬이 가득하며 내 머리채에 밤의 이슬방울이 가득하기 때문이라 하시는도다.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그것을 다시 입으리요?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그것들을 더럽히리요? 나의 사랑하는 이가 문구멍으로 나를 들이미시니 내 속 중심이 그분으로 인해 움직였노라. 내가 일어나 나의 사랑하는 이에게 문을 열었더니 내 손이 몰약과 함께 내 손가락이 달콤한 냄새를 내는 몰약과 함께 자물쇠 손잡이들 위로 방울져 떨어졌도다. 내가 나의 사랑하는 이에게 문을 열었으나 나의 사랑하는 이는 스스로 물러나 가셨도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을 때 내 혼이 쇠약하였도다. 내가 그분을 찾았으나 그분을 발견할 수 없었고 내가 그분을 불렀으나 그분께서 내게 응답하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우리는 구세주를 문 밖에 가두는 교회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아멘.
오케이? 여기에 끝날 거예요.
Guard my eyes that I may see you only. Guide my steps to walk the narrow way. Keep my soul from evils that surround me. May my lips exalt you more each day. Purify my heart that I offer praise that honors you. Sanctify my will that I glorify your name. Occupy my all that I worship you with every part. As I come before your presence, holy God, purify my heart that I offer praise that honors you. Sanctify my will that I glorify your name. Occupy my all that I worship you with every part.
As I come before your presence, holy God, purify my heart. Purify my heart.